차가운 바람만큼 더욱 바짝 드는 정신 덕분에 따뜻한 라떼가 한층 더 맛있게 느껴지는 기분 좋은 수요일입니다. 긴 명절 연휴는 잘 보내셨습니까? 길게 쉬고 돌아와 그런지 한 주가 너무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. 단 하루도 허투루 보내고 싶지 않은 귀한 이월, 귀한 달에 걸맞게 새해 선물 같은 매물이 나왔습니다. 면목동에서 보기 드문 오십 평대의 상가주택 매매. 최근에 나온 매물들 중 보증금도 꽤 들어있어 가격 대비 부담이 적고 매매가 조정도 가능하다는 좋은 소식을 먼저 알려드리면서 시작해봅니다. 서울시 중랑구 면목동 백삼십팔 번지, 주용도 근린생활시설 및 주택, 매매가 십오억, 평당 약 삼천십만 원. 칠 호선 면목역 도보 칠, 팔 분 거리, 전면이 으리으리한 팔 미터 남코너 건물. 사용승인일자 천구백구십 년 사월 삼 일. 지층부터 지상 오 층까지 공실 하나 없이 꽉 차있는 그야말로 알짜배기 매물. 토지대장상 대지면적 백육십사 점 삼 제곱미터 약 사십구 점 칠공 평. 건축물 대장상 연면적 사백오십일 점 오오 제곱미터 약 백삼십육 점 오구 평. 현재 보증금 오억 천오백만 원이 들어있고 월 차임은 백이십만 원씩 나오고 있습니다. 주 구조와 지붕 구조, 철근 콘크리트 및 연화조, 칠 호선 동일로 이용으로 교통이 편리하고 역세권 재개발 및 모아타운 등 주변 지역의 이슈들로 미래 가치가 더욱 기대되는 매물입니다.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부동산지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